점 이 마이너스 사와 X축에 대해서 대칭. X축 대칭은 Y의 부호만 반대가 되면 되겠습니다. A는 그래서 요건 그대로 되고 Y의 부호 반대니까 사가 되고요. 두 점 B라는 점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C라는 점은 삼, 영. 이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좌표 평면에다가 이 바둑판에다가 돌을 올려놓겠습니다. 이, 오른쪽으로 두 칸 가고 위로 네 칸 가겠습니다. 네 칸 가니까 하나, 둘, 셋, 넷. 여기에서 네 칸, 하나, 둘, 셋, 넷. 요쯤에 있죠? 여기가 A. 왼쪽으로 한 칸, 밑으로 한 칸. 여기 한쪽으로 가서 밑으로 한 칸. 여기 B. 오른쪽으로 세 칸 가고 세 칸 가고 여기서 움직이지 않으면 되죠. 높이는 없습니다. 여기가 어, C가 되겠어요. 여기는 B가 되고. 자, 이거를 연결해 볼게요. 이렇게 연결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음, 우리가 얘를 이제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된 상황에서 이 점을 이 끝을 이렇게 연결한 상태에서 이 전체에서 이 전체에서 요 삼각형 빼주고 요 삼각형 빼주고 요 삼각형 빼주면 우리가 원하는 데가 나오겠죠. 길이를 다 조사해 보겠습니다. 요 길이는 여기는 오른쪽으로 세 칸, 왼쪽으로 한 칸, 그러니까 사죠. 여기는 하나, 저기 하나, 둘, 셋, 넷, 밑으로 하나, 여기 오죠. 길이부터 조사할게요. 여기는 일, 여기는 사, 여기는 사, 그다음에 여기 일, B가 한 칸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여기는 일, 길이가 일. 그래서 일하고 사를 더해서 오가 나오고 총 길이, 이 길이도 오가 되겠죠? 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전체 이걸 다 조사해 놓고요. 이건 뭐야? 오, 사, 이십에서 여기를 먼저 빼줄게요. 얘하고 얘 곱해서 이로, 일하고 사를 곱해서 이로 나눠야 되겠죠. 삼각형이니까 이를 빼주고. 자, 여기. 여기는 얼마입니까? 여기가 하나, 둘, 셋, 여기 삼이죠. 삼. 삼 더하기 일, 사. 여기 삼, 오, 십오에다가 여기 삼하고 오, 삼, 오, 십오에다가 이로 나눈 것을 또 빼주고, 그다음 요것도 사, 일이니까 곱한 거 두 개 곱하면 사죠? 나누기 이 해줘야 되니까 빼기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일단 이십에다가 요거 먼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분의 십오 계산해주면 십육 빼기 이분의 십오, 그러면 이분의 삼십이 통분 빼기 이분의 십오, 얘가 육입니다. 아, 얘가 십육이죠. 자, 그래서 이분의 십칠이 되나요? 십칠?
음, 삼십이에서 십오 빼주면 십칠. 어, 정답은 이분의 십칠이 되겠네요. 요거의 넓이는 이분의 십칠. 음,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